한국 최초의 창작 시집 백 주년 기념. 한국 현대 시사에서 이십 세기 초는 시대적 고통과 개인의 천재성이 만나 탁월한 시집이 다수 출간된 시기이다. 한국 시집 초간본 백 주년 기념판은 이들 중 총 이십 권의 대표 시집을 엄선하였다. 수록된 작품들을 초간본 그대로 편집하는 동시에 시의 표기를 오늘날의 법칙에 맞춰 바꿨고 상세한 각주와 해설을 첨부하였다.
김억, 해파리의 노래, 바다를 건너, 푸른 바다를 건너, 머나먼 저 바다의 수평선 위로 끊지도 아니하고 홀로 가는 언제나 하소연한 나의 꿈.
전통적인 서정성을 그대로 담아낸 한국 최초의 창작 시집.
정지용, 정지용 시집, 산 너머 저쪽에는 누가 사나? 뻐꾸기 영유에서 한나절 울음 운다.
우리도 마침내 시인을 가졌노라는 찬사를 받은 정지용의 첫 시집.
백석, 사슴, 별 많은 밤, 하니바람이 불어서 푸른 감이 떨어진다, 개가 짖는다.
향토적인 동화와 전설의 나라.
박목월, 박두진, 조지훈, 청록집, 청노루, 맑은 눈에 도는 구름.
서로 다른 자연을 그린 세 명의 청록파 시인.
김기림, 태양의 풍속, 훌륭한 아침이 아니냐. 쿵, 쿵, 쿵. 나는 저 자식의 발자취 소리가 아주 듣기 좋아.
지적이고 기발한 착상과 신선한 이미지의 향연.
이용학, 오랑캐꽃, 꽃향기 숨 가쁘게 날아드는 밤의 사, 정령맘 놓고 늙어들 보자오.
격조 높은 비애로 승화된 삶의 고통.
윤동주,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그러나 나의 늙은 의사는 젊은이의 병을 모른다. 나한테는 병이 없다고 한다. 이 지나친 시련, 이 지나친 피로, 나는 성내서는 안 된다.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한 영원한 청춘. 이를 비롯하여 총 이십 권의 시집을 서로 다른 테마에 따라 두 세트로 구성했다. 이상적인 세계에 대한 향수를 서정적이게 노래한 하늘 세트. 해파리의 노래, 김억, 진달래꽃, 김소월, 님의 침묵, 한용운, 정지용 시집, 정지용, 영랑 시집 김영랑, 사슴, 백석, 망향, 김상용, 청마시초, 유치환, 백록담 정지용, 청록집, 박목월, 조지훈, 박두진, 새로운 세계에 대한 설렘과 고통을 이야기한 바람 세트, 카프 시인집, 김창술, 권한 임화, 박세영 암막, 현해탄, 임화, 낡은 집, 이용하, 헌사, 오장환, 와사등, 김광균, 태양의 풍속, 김기림, 초롱불, 박남수, 육사시집, 이육사, 오랑캐꽃, 이용하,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윤동주.
도서명 한국 시집 초간본 백 주년 기념판 하늘 세트. 저자 김억, 김소월, 한용운, 정지용, 김영랑, 백석, 김상용, 유치환, 박목월, 조지훈, 박두진. 출판사 열린책들.